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에서부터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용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니라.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의 제목은 성경에서 영생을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성경에서 영생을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함께 은혜 받는 시간 되시도록 하시겠는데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가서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라 하고 말씀을 해놨습니다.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셨어요. 그래서 자존하시는 분, 스스로 계신 분이라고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계셨는데 그 말씀이 창세기 일 장 일 절 가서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고 말씀하셨거든요. 무엇으로 창조하셨냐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를 해놓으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이신 그 하나님께서 태초에 이 세상을 창조해 놓으시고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 땅을 창조하시면서 영원히 살 수 있도록 만들어 놓으셨는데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 앉고자 하는 욕심으로 말미암아서 선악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고 그 영원했던 영생의 길이 막혀버렸어요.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기 전에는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생명의 능력, 그 말씀으로 인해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게 됨으로 인해서 선과 악이 정말로 공존하게 되고 지금까지 우리 인생들은 선과 악을 판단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살 수 있는 길을 예비해 주시고 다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 있는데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으로 계셨던 그분이 이 세상에 우리와 똑같은 성정과 우리와 똑같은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오셔서 친히 말씀하시면서 내가 하늘에서 왔고 내 아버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낸 것은 내가 너희로 하여금 너희가 나로 하여금 나를 믿고 내가 이 너희에게 말한 하나님께서 내게 명하라 하신 그 명령을 너희가 순종하고 따름으로 인해서 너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내가 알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희에게 나왔는데 너희가 그것을 믿지 아니한다 했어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 가서 보면 성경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다고 되어 있어요. 성령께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가서 보면 천하에 다른 이름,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다른 이름으로 우리에게 구원자로 주신 일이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누굴 믿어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주를 믿는 것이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고, 주를 믿는 것이 구원을 받는 것이고, 주를 믿는 것이 영원한 영생에 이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방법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바로 이 성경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봐야 돼요. 근데 예수를 믿기는 하는데 성경을 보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를 믿기는 하는데 성경을 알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나타내시고자 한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것을 무엇이냐면 그러나 너희가 내게 오기를 원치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는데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예수를 안다 하는데 예수님의 그 하신 행적을 쫓아서 나타나는 능력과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이 말씀으로 하여금 영원한 영생을 약속하셨는지를 믿지 아니한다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그 영생이 어디에서 나타나냐면 성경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봐야만, 성경을 알아야만, 성경을 믿어야만 영원한 생명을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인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 했거든요. 그래서 누구든지 한 번 죽는 것이 정한 이치지만 죽고 난 후에는 다시 사는 길이 열립니다. 예수를 믿든지 아니하든지. 근데 예수를 믿는 자는 어디로요? 생명의 부활로. 예수를 믿지 아니했던 사람들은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했거든요. 그러면 예수를 믿고 안 믿는 것이 교회를 다니고 안 다니고가 아니라 이 하나님이 영생의 말씀에 관해서 우리에게 증거로 나타내 주신 이 말씀을 믿는가 아니 믿는가예요. 믿는 것은 또한 우리가 그냥 주저앉아서 나는 선택한 백성이니까, 택한 백성이니까, 나는 누구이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니까 하는 그 자신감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 속에 거하는 자가 바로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 영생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거든요.
이 말씀이 곧 영생이에요. 그래서 성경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고, 성령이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신다 했거든요. 그럼 이 말씀을 알아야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주를 찾고 예수를 믿기를 원하고 간절히 기도하는데 예수님이 도무지 어디 있는지 몰라요. 제가 요 근래에 성경을 보고 세상에 돌아가는 일들을 보면서 제 자신을 맞추어 봤어요. 성경을 보면서. 내가 지금 과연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지금 과연 예수를 믿고 있는 것인가? 내 자신을 돌이켜보니까 어느 날 내가 믿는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내 속에 계신 게 아니라 저 하늘 위에 계시더라고요. 구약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실 것이 아니라 저 하늘 위에 따로 계신 거예요. 그래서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 것이죠. 왜? 내가 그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니까. 멀리 두고 바라보는, 내가 숭배하는 우상쯤으로 바라만 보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내 안에 나타나지 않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분이 아니라 내 앞에 계신 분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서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시고 내 속에 계시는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친히 말씀하신 이 말씀이, 이 성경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그러면 내 안에 있는다는 것은 이 말씀의 역사하심으로 나타나는 능력이 내게 나타나져야 되는데, 우리가 어떤 문제 딱 봉착하고 특히나 요즘에 질병이라든지 홍수라든지 재난이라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면요, 하나님은 멀리 계시고 내 앞에는 사람이 나타나거나 내 생각이 나타나거나 내 방법이 나타나더라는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이십 년, 삼십 년, 사십 년 오랫동안 성경을 믿고 예수를 믿고 말씀대로 순종한다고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여기까지 왔는데 막판에 여기 와서 정말로 말씀이 그 속에 들어갈 수 있는가 딱 따져봤을 때는 내 안에 믿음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아, 인자께서, 예수님께서 인자가 이 세상에 다시 올 때 믿음을 보겠느냐 하신 말씀이 이제 비로소 이해가 되더라는 거예요. 오랫동안 성경을 배웠고 오랫동안 말씀을 알았다 했는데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는 멀리 있더라는 겁니다. 당장 내가 죽을 것 같고 당장 내가 실패할 것 같고 당장 내가 어려운 일이 딱 봉착했을 때는 하나님이 없어요. 사람이 나타나지고 내 방법과 내 생각과 이 세상의 어떤 복지라든지 이 세상의 어떤 그런 환경이라든지 여기에 더 주목을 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런데 그것이 나쁘다기보다 영원하지 못하더라는 거예요. 그 방법이 나쁘다는 것이 아니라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자는 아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에게 어떤 이름도 구원자도 주신 일이 없다는 것은 바로 이 성경 말씀 외에는 우리에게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길이 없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을 많이 알고 많이 배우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실질적으로 우리 삶 속에서 이 말씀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나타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것이고 보내신, 보내신 자를 증거하는 것인데, 여전히 우리에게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그 보내신 자를 뭐하지 아니한다고? 믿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해 놓으신 거예요. 본문의 말씀 가서 보면은 이십육 절 가서 보면 내게는, 이거 맞습니까? 이십육 절? 아, 삼십육 절 죄송합니다. 삼십육 절 가서 보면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나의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것이요. 아멘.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요 많은 일을 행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해서 하신 거예요. 표적도 이적도 기적도 행적도 모든 것도 하나님이 보내신 자다. 저는 하나, 내가 저를 보냈다라는 걸 증거하기 위해서 하신 거예요. 그 증거 끝에는 결국은 영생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보내신 자를 우리는 믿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삼십칠 절 가서 보니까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거하셨느니라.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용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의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이다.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도 하고 예수 이름으로 모든 걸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우리 삶 속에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요? 말씀의 능력이 안 나타나니까. 말씀을 믿지 아니했기 때문에. 제가 정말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가 이십 년, 삼십 년 정말 열심히 성경을 배우고 정말 남들보다 열심히 기도했고 정말 남들보다 열심히 성경 공부도 했고 정말 남들보다 열심히 성경을 전했단 말이죠. 근데 당장 내 목숨줄이 딱 걸려 있으니까 내 앞에 질병이라는 게 나타나고 내 앞에 홍수가 나타나고 내 앞에 어떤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역경이 딱 생기니까 하나님은 저 위에 계신 거예요. 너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야 된다 했는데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고 저 하늘 어딘가 끝에 계시는 그 하나님을 내가 그냥 바라만 보고 있었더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보다는 좀 더 빠른 방법을 썼더라는 것이죠. 그 방법이 뭐냐? 사람을 의지하거나 어떤 명예나 물질이나 또는 어떤 여러 가지 방법을 의지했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의지하고 아무리 의지하고 아무리 의지해도 아무 소용이 없더라는 것을 비로소 알고 다시 성경을 보니까 그 성경에 영생이 있더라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은 결국은 이 성경 속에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인가에 가서 보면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늘 외우고 늘 알았던 말씀이에요. 근데 정말로 그 길 되신 예수님, 생명 되신 예수님, 진리 되신 예수님보다는 무언가 다른 것에서 우리가 찾고 떠나서 나가 있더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다시 돌이켜야 되죠. 누구에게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그 성경에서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신 이 말씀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말씀 속에 영생이 있고 이 말씀 속에 진리가 있고 이 말씀 속에 생명이 있으면 이 말씀을 볼 때, 이 말씀을 순종할 때, 이 말씀을 따를 때 영생이 있는 것이고 그 안에 모든 길이 나타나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어떻게 볼 수 있는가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네 하나님, 너에게 이 말씀을 주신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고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고 네 원수가 있거든 축복하고 네 원수를 사랑하며 선대하고 남들이 너희에게 예수 믿는 것으로 인해서 핍박을 하거나 조롱을 하는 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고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가 믿고 나가야만 그 능력이 나타나지더라는 거죠. 모든 환경과 여건을 조성해 주신 하나님, 창조, 우리를 창조하셨고요. 그 창조하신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조성해 주신 데 있어요. 어떤 사람으로? 새로운 사람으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몸으로 조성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말씀이 이 안에 다 있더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전히 이걸 보지 않고 눈으로는 읽어요. 머리로는 읽는데 우리 몸과 우리 생각은 여전히 여기서 멀리 떠나 있더라는 거예요. 무언가 다른 것을 더 요구하고 무언가 다른 것을 더 찾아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도무지 나를 뭐 한다고요? 믿지 아니한다. 보내신 자를 믿지 아니함으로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잠깐 성경 가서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쭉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가라사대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가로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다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가라사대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가로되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하신 말씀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더냐. 이때는 예수님께서 표적과 기적과 이상과 뭐 이런 걸 막 행했어요. 그렇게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잖아요. 수많은 무리가 예수님 따라다녔어요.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 다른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해? 나를 뭐라 하더냐? 아, 예수님요?
어떤 사람은 요다 세례요한이 다시 살아왔다. 어떤 사람은 엘리야다. 어떤 사람은 많은 선지자 중에 하나다 하다이다. 그래? 그럼 너희는 나를 뭐라고 여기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랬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고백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신 말, 옳도다. 네 말이 참으로 옳도다. 네게 그런 말 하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네게 알게 하셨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이것이 무엇이냐면 성경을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님과 함께 늘 다니면서 성경을 배워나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누구일 것을 늘 배우고 익숙해서 그것을 알게 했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를 다스리신 그리스도입니다. 얘기했어요. 근데 나중에 결국 가서 예수님이 그 말을 듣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그래, 내가 이제 앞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서 죽을 것이다. 내가 죽고 다시 부활할 것이다. 저 말씀하시니까 베드로가 뭐라 했냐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절대로 그러한 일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했습니까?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책망하셨거든요. 삼 년이나 예수님이 수제자로 다녔던 베드로도요, 결국은 그 말씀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요, 도대체 무엇을 믿고 왔냐는 거예요. 어떤 것을 믿고 예수를 믿었다고 생각하고 왔냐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를 믿지 못했기 때문에, 이 말씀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가 그동안 바랬던 영생, 우리가 그동안 믿고 바라고 꿈꾸었던 천국은 저 멀리 있었다는 거예요. 마치 어떤 다른 세상처럼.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우리는 뭐냐면 두렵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어두워요. 여전히 우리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지혜를 얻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우리에게 지혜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식으로 나타나요. 근데 그 지혜와 지식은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경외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나타나지는 겁니다. 능력으로. 그럼 그 경외하고 믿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역사하시는 그것을 우리가 온전히 따라 나가는 겁니다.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원수까지 사랑하는 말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말씀을 지키고 나가면 여러 가지 환난과 고난과 어려움과 핍박과 이런 것들이 올지라도 영원한 영생의 그 능력이 우리를 붙잡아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믿고 나가야지만 이 앞으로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여전히 우리는 세상을 향해서 두려움과 떨림으로 섬길 수밖에 없어요. 세상을 향해서 두려워하면 하나님 앞에 능력을 받지 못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두려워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급하신 은혜를 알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하나님께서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약속한 영생의 그 맛을 보지 못합니다. 성경을 봐야만, 성경을 믿어야만 성경 속에서 나타나시는 영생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은 우리를 위해 있는 것이거든요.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이 창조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먹고 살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 땅에 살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땅의 모든 만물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리고 정복하고 나갈 수 있어야 된다면, 그렇게 하려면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 속에 걸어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 들어가는 것이 내가 열심히 배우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하는 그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제는 우리가 알아, 알고 있던 말씀, 배웠던 말씀, 그동안 숱하게 많이 보았던 말씀들이 이제 내 안에서 하나 둘씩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오 절 가서 보시겠습니다. 요한 일서 이 장 이십오 절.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아멘. 그가 우리에게 약속한 약속이 뭐라고요? 영원한 생명입니다. 그러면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하시는 것은 영원한 영생인 것뿐입니다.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질병이라든지 어떤 어려움이라든지 이런 것을 면하고자 하는 말씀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 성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떤 일을 가든지 어떤 일을 봉착하든지 어떤 일을 당하든지 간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믿음으로 온전함을 있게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이 오늘도 우리와 역사하시는 것이고, 그 믿음이 온전해지면, 그 믿음이 우리에게 확실히 서게 되면 우리는 영원한 영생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영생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이 생명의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바로 이 성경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 할 때 성경 속에서 나타나시는 영원한 생명의 그 진리의 말씀들의 능력이 우리와 끝까지 함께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어떤 일을 만나든지, 우리 누구에게 어떤 일을 당하든지, 또는 우리가 어떤 어려움 속이나 또는 어떤 즐거움 속에서 우리가 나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여전히 우리가 앉으나 누우나 서나 입으나 먹으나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아니하면요, 우리가 여전히 아직까지도 이 말씀을 곧이곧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다는 그 약속을 곧이곧대로 그대로 아멘하고 믿지 아니하면 우리에게는 여전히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시는 분, 저 하늘 어딘가에 계시는 분으로 멈춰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있어야 돼요. 우리 안에 있어야만 우리 속에 영생이 생깁니다. 영생의 그 소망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있어야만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오늘도 우리는 성경을 봐야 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는 성경을 믿어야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성경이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들을 순종해 나가야 됩니다. 하나하나. 그래서 마지막까지 정말 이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그 시대에 봉착한다 할지라도 끝까지 그 말씀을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그 나라에 이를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분명히 명심하셔서 그 나라에 꼭 이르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세상에 나갈 때 승리하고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렵나이다. 아멘.